DAEBUM이가 추천하는 서울 평양냉면 베스트 9. 자, 먼저 을밀대 본점을 방문해봤습니다. 아, 평양냉면이 나왔어요. 이 때깔 보세요. 평양냉면이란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것 같은 그런 비주얼입니다. 살얼음이 둥둥 떠있죠. 그리고 을밀대의 가장 큰 자랑, 이 면발. 굵으면서도 이 메밀이 살짝살짝 보이는 이 비주얼 굉장히 먹음직하죠. 한 입 먹어봤습니다. 아, 역시 입안에서 쫄깃쫄깃 씹히는 느낌이, 입안에서 면이 제 이빨 사이에서 드리블되는 그런 기분이에요. 굉장히 맛있고 살얼음이 둥둥 떠있는 냉면 육수입니다. 마셨더니 온몸에 부족한 제 수분을 채워주는 듯한 그런 느낌, 에너지가 채워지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육수를 리필하면 이렇게 컵에 줍니다. 자, 그리고 녹두전입니다. 돼지 기름으로 구워서 담백한 그런 녹두전인데, 아, 씹으면 담백하면서도 안은 부드러워요. 자, 이번에는 평가옥을 와봤습니다. 여기는 어복쟁반이 유명하고요. 그리고 만두전골도 굉장히 유명한 집이에요. 냉면을 시키면 이렇게 반찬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만두전골 메뉴판이고요. 네, 실제 모습입니다. 좀 차이가 나죠? 자, 그리고 냉면이 나왔는데요. 육수 색깔이 회색입니다. 좀 특이하죠? 자, 면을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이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자, 한 입 넣어볼게요. 어? 입안에서 면이 통통 튀면서 쫀득쫀득하고 쫄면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단 면 맛있습니다. 자, 그리고 냉면 육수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면 육수는 좀 짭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리고 수육도 입에 넣었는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번엔 만두전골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두전골은 기대했던 거와는 좀 달리 평범한 맛이었어요. 그냥 평범한 만두전골 맛이었습니다. 다시 사 먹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동무밥상입니다. 여기가 옥류관 셰프께서 일하는 곳이라고 하는데 냉면, 평양 온반, 돼지국밥 등을 팝니다. 굉장히 비주얼이 특이하죠. 네, 하얀 면에 국물 색깔이 가스오부시 국물 같아요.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이 입안에서 부서지는 순메밀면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육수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수가 평양냉면답지가 않게 달짝지근했어요. 저는 심심한 맛을 좋아해서 좀 아쉬웠습니다. 자, 이번엔 정인면옥입니다. 자, 냉면하고 만두를 시켰더니 반찬이 이렇게 푸짐하게 나옵니다. 자, 만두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 만두 속이 이렇게 푸짐합니다. 맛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냉면이 깔끔한 비주얼로 나왔어요. 어서 빨리 먹어보고 싶은 비주얼입니다. 자, 냉면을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메밀면이라서 입안에서 확 부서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자, 수육도 쇠고기 향이 확 퍼지면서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면을 충분히 먹고 이번에는 육수를 먹어볼 차례입니다. 자, 육수! 아, 짭짤한 맛에 담백한 맛이 섞인 그런 맛이었어요. 자, 이번엔 배꼽집입니다. 네, 한우 고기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죠. 솥밥하고 이렇게 다양한 반찬이 나옵니다. 고기를 시키면.
자, 그리고 된장찌개도 굉장히 유명하고 맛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된장찌개도 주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고기를 구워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우예요. 자, 입안에 넣었는데 맛있어요. 고기는 합격점입니다. 그리고 냉면이 나왔는데 다소 투박한 느낌으로 나왔네요. 냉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역시 메밀면이라는 느낌이 확 드는 부서지는 느낌의 면이고요. 육수가 다소 조금 아쉬웠어요. 심심하지 않은 그런 맛이었습니다. 너무 좀 짭짤하다고 해야 되나요? 자, 이번엔 을지면옥에 왔습니다. 소면 같은 면발에 고춧가루가 뿌려져 있는 의정부식 냉면이라고 하네요. 자, 일단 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은 면발을 입에 넣었는데 작지만 강한 그런 면발 느낌이 들었습니다. 쫀득쫀득했어요. 자, 이번에는 육수. 오, 이 집 육수 제 스타일이에요. 오, 입맛에 맞습니다. 술 취한 다음날 갔는데 속이 확 풀리는 느낌이었어요. 자, 계속 리필해서 많이 먹었던 그런 날입니다. 아, 육수가 아주 기가 막혀서 계속 이렇게 마셨습니다. 이번엔 능라도에 왔습니다. 자, 냉면하고 녹두전을 시켰어요. 냉면이 굉장히 깔끔하죠? 자, 입에 넣었는데 아주 그 메밀향이 퍼지는 게 제가 좋아하는 면 느낌이 나요. 자, 그리고 육수. 이 집은 육수를 리필하면은요, 주전자 채로 아예 그냥 갖다 줘서 육수 리필할 때 눈치가 안 보이는 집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단골이 된 집이에요. 자, 이번엔 녹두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두 알이 그냥 막 씹혀요. 굉장히 담백하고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녹두전은 이 집이 1등. 자, 이번에는 우래옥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냉면 비주얼을 보십시오. 굉장히 고급스럽고 단아해 보이죠. 깔끔합니다. 그리고 백김치가 들어가 있네요. 자, 면을 먹어봤더니 아, 고급스럽다라는 느낌이 드는 그런 맛이었어요. 자, 이번에는 육수입니다. 자, 육수를 먹어봤는데 이게 무슨 맛이지? 약간 고급스러운 보리차 맛이 나네요. 이거 특이하네. 또 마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 이거는 고기보다는 보리차 맛이 나는데 굉장히 담백합니다. 특이한 육수 맛이었어요. 고급스러웠습니다.